안녕하세요, 별의고양입니다. 2025년 4월 17일 점검 후 신규 서버 푸르홀렌이 오픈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규 복귀 유저분들을 위한 육성 가이드를 준비해봤는데요. 각 항목당 필요한 설명들이 포함되어 있으니 꼭 설명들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규 유저분들을 위한 정보 톡방도 운영하는데 궁금한 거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선 신규 서버 푸르홀렌의 보상과 사용 방법입니다. 쿠폰 푸르홀렌이 있고요. 신규 서버 오픈 후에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자, 주요 보상을 살펴보면 현재 1tier라 불리는 메르티스를 주는데 이 초반에 메르티스를 준다는 건 거의 막히는 거 없이 진행이 가능하다는 거고요. 육성 방법도 메르티스 위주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영웅 신뢰 티켓 135장, 이걸로는 소장 영웅 3개를 무료로 얻는 게 가능한데 육성 방법 참고하셔서 순서대로 영입하시면 되고요. 그랜드마스터 경험치 카드 500장, 초반에 250장은 메르티스에 먹일 거고요. 나머지는 과금러냐 무과금러냐에 따라 공략 참고해서 적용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영입 소장 진급선 묶음 상자 5개, 페이지에서 마스터까지 주는데요. 소장 영웅 5개를 160레벨까지 찍을 수 있다는 거죠. 레벨업 추천도 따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내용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신규 서버 전용 혜택입니다. 무려 오픈부터 70일간 적용되는데요. 오픈과 동시에 적용이라 빨리 시작할수록 무조건 유리합니다. 경험치 5배, 경험치 5배를 70일간 적용한다는 건 초반에 영웅도감을 채우기가 쉽다는 겁니다. 상점, 일반 상점, 소모품에서 이 펫으로 판매하는 마성 입장 시간은 풀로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주간 50시간 구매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비스냅에 드랍률 2배, 몬스터 도감 포함이고, 이번 신규 서버는 1일 1회 지급 보상이 엄청 좋아졌는데요. 스페셜 윙펫 11회 뽑기권 2장, 실내 티켓 5장, 마성 리온의 모래시계 2개씩을 매일 주는데 운만 좋으면 신화날개 도전도 해볼 정도의 양이니까 고민하지 말고 신규 서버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특성입니다. 아마 초반에는 포인트가 모자라서 다 찍긴 힘들 건데 그냥 보고 차례대로 찍어주세요. 자, 공격에서 공격력 증가 5개, 치명타 확률 증가 5개 찍어줍니다. 자, util로 이동해서 최대 물약 최대 소지개수 증가 5개, 이동속도 증가 5개 찍어줍니다. 자, 그리고 다음이 포인트인데요. 정신력 회복량 증가 5개, 이걸 찍어줘야 메르티스나 제이나 스킬 정신력이 안 모자랍니다. 초반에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스킬 속도 증가 5개, 그리고 물약 회복량 증가 5개, 쿨타임 감소 5개. 여기까지가 1차적인 특성입니다. 아마 이 정도까지 찍는 분들이라면 다음에 뭘 찍을지는 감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음은 육성 방법입니다. 게임 시작부터 우스티로 초입까지의 가이드를 준비해봤고요. 앞서 나온 신규 서버들보다 훨씬 육성이 편하고 간단해져서 육성이 수월한데 디테일 부분을 잘 보셔야 손해가 없을 겁니다.
자, 게임 시작해서 쿠폰 입력하면 메르티스 얻을 수 있죠. 메르티스만 있으면 오슈까지는 쉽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메인 퀘스트 위주로 계속 진행을 해주시고요. 자, 디테일한 부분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과금하는 분들은 배틀패스로 리스키 뽑은 후에 메르티스, 리스키 조합을 완성합니다. 자, 과금 안 하는 분들은 메르티스 플러스 알파로 그냥 진행을 하면 되는데 아무 영웅이나 조합에도 큰 차이는 없습니다. 리스키가 있고 없고는 오슈에 진입하는 속도가 조금 차이 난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메인 퀘스트 진행 중 현자 에밀리아 영입 후 조합 완성. 이 코인브라에서 현자 에밀리아 영입이 가능하죠. 이 공짜로 소장 3개 영입 가능하니까 쿨하게 현자 에밀리아 영입해주세요. 자, 그러면 과금런은 메르티스, 리스키, 현자 에밀리아 조합이 완성되는 거고, 무과금은 메르티스, 현자 에밀리아 플러스 알파로 조합이 구성됩니다. 자, 그리고 중간중간에 모든 영입 퀘스트는 일일이 찾아가면서 전부 클리어해 주셔야 하고요. 자, 그랜드마스터 경험치 카드 500장 사용 방법을 좀 설명드릴 텐데, 메르티스 리스키 조합은 250장씩 반반 사용하면 됩니다. 자, 메르티스만으로 진행하는 분들은 250장만 먹이고 나머지는 추후에 제이나에 사용할 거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 8시간 정도 메인캐를 진행하면 오슈에 진입하는데, 오슈에 진입하면 무과금 분들은 제이나를 영입하고 그랜드마스터 경험치 카드 나머지를 전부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무과금도 메르티스 제이나 현자 에밀리아 조합을 완성하게 되겠죠. 자, 그리고 과금하는 분들도 어차피 세 번째로 제이나를 만렙을 찍을 거라 미리 영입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우선 완성된 조합을 보면 과금런은 메르티스, 리스키, 현자 에밀리아, 무과금은 메르티스, 제이나, 현자 에밀리아입니다. 자, 이 조합으로 이제 우스티우르까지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메인 퀘스트 계속 진행하면서 모든 영입 퀘스트를 다 찾아서 클리어해 주셔야 합니다. 영입캐를 다 클리어해야만 빨리 가문 레벨이 올라서 마성에 진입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초반부터 영입캐는 무조건 신경 써서 클리어해 주시고요. 자, 메인캐와 영입캐를 클리어하다 보면 가문 레벨 40을 달성하게 되는데, 그럼 마성 4층 진입이 가능합니다. 마성 4층에서는 메르티스, 리스키, 제이나 중에 두 개를 110레벨까지 올릴 겁니다. 리더를 60레벨 이하 영웅을 설정해야만 경험치 페널티를 안 먹기 때문에 조심해서 리더 설정을 해주시고, 영입 영웅 중에 소호를 리더로 쓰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쿠폰 입력하면 주는 신성시국 가오도 쿨하게 사용해서 빨리 레벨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두 개 영웅을 110레벨 달성하면 메인 퀘스트가 아주 쉬워질 텐데요. 편하게 우스티우르 초입까지 메인 퀘스트를 쭉 밀어주시면 이 중간 단계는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이제 우스티우르에 진입하면 와니다를 영입하는 게 가능한데요. 공짜 영입 3개 중 마지막으로 와니다를 영입해서 80레벨 고정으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80레벨 고정을 하는 이유는 마성 5층 사냥을 해야 되는데 리더 레벨이 높으면 경험치 페널티를 받거든요. 그래서 와니다를 80레벨 고정을 해두고 리더로 사용하는 게 초반 마성 5층에선 가장 효율이 좋기에 권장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와니다 영입했으면 마성 5층에서 메르티스, 리스키, 제이나 중 두 개를 160레벨까지 달성하는 데 집중해 주시면 되고요. 과금하는 분들은 초반에 설명드렸던 마성 시간을 싹 다 구매하셔가지고 레벨업 해주시고, 무과금하는 분들은 거래소에서 아이템을 판매 후에 페소를 수급해서 레벨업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스티우르 지역 전체가 150레벨만 찍어도 전부 몬스터에게 회피가 뜨기 때문에 초반에는 무조건 레벨업 위주로 하는 게 가장 좋은 육성 방법이고요.
이 마성 시간이 없다면 우스티우로 사냥하면서 아이템 도감 채워주시고 공격력이나 치명타 위주로 아이템 도감을 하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몬스터 도감도 쉬워져서 아래 지역 몬스터 도감도 시간 내서 플레이해주시면 좋겠네요. 이후의 육성 방법은 신섭을 직접 육성하면서 라이브를 진행하니까 라이브 방송 또는 정보 톡방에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내용은 소장 영웅 순서 추천 및 스킬 트리입니다. 게임 시작부터 뽑는 영웅의 순서대로 설명을 했고요. 여기에 목표 레벨이 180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번 에라크 업데이트로 만렙이 180까지 풀릴 거 예상하고 만든 자료입니다. 혹시나 만렙이 안 풀린다면 160레벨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메르티스 만렙까지 찍어주시면 되고 스킬은 1, 2, 3, 4 전부 사용합니다. 자, 두 번째 리스키 만렙까지 찍어주면 되고 스킬은 1, 4번 두 개만 사용합니다. 자, 세 번째 현자에밀리아 초반에는 80레벨만 찍어주면 되고 스킬은 1스탠스의 힐 스킬 2번만 찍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자, 네 번째 제이나 만렙까지 찍어주시면 되고요. 스킬은 2스탠스 2, 3, 4번 3개 사용합니다. 자, 다섯 번째 와니다. 초반에는 80레벨로 사용하고 메인 영웅들이 레벨업이 끝나가면 120 정도 찍은 후에 필드에서 사용합니다. 자, 스킬은 2, 3 두 개만 찍어주시면 끝입니다. 자, 여섯 번째부터는 공략이 없었던 내용이죠. 길티네입니다. 만렙 찍으시면 되고요. 스킬은 2, 3, 4번 3개 사용합니다. 메르티스, 리스키, 제이나, 길티네 이 4개만 육성하면 바하마르까지 모든 사냥터 조합을 페널티 없이 사냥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초반에는 이 4개의 위주로 꼭 레벨업을 진행해주세요. 자, 다음 일곱 번째는 큐티클레어. 목표 레벨은 80입니다. 와니다를 120으로 올린 후에 마성에서 사용할 계획이고요. 초반에는 약해서 어느 정도 spec up을 한 후에 효율이 나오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전에는 큐티클레어를 무조건 만렙을 찍었지만 지금은 80레벨 정도로 간보면서 마성 고정 전용으로 사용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자, 스킬은 2스탠스 2번만 사용합니다. 자, 다음 여덟 번째부터는 좀 먼 얘기입니다. 로트, 목표 레벨은 만렙이고 2스탠스 1, 2, 3, 4 스킬 전부 사용합니다. 이 카토빅 같은 레벨 제한이 높은 맵이나 이 추후에 일주의 대지에 사용할 계획입니다. 자, 다음 아홉 번째는 개척왕 그랑마와 아소카인데요. 둘 다 목표 레벨은 만렙이고 개척왕 그랑마의 스킬은 1스탠스 2, 3, 4, 아소카 스킬은 2, 3, 4입니다. 이 로트와 조합해서 일주의 대지에서 사용할 계획입니다. 자, 마지막 열 번째는 미아인데 목표 레벨은 80 고정 후에 120레벨을 올리는 거고요. 스킬은 1, 4번 두 개만 사용을 합니다. 이 큐티클레어와 마찬가지로 마성 고정으로 사용할 계획인데요. 마성 5층 스펙이면 80레벨, 마성 6층 스펙이면 120레벨로 고정합니다. 이 미아가 영입된 후에는 이 큐티클레어는 만렙을 찍으셔도 좋겠네요. 자, 다음은 추가 영입 영웅 순서입니다. 요일 던전 위주로 설명드릴 거고요. 앞서 필수로 설명드린 10개의 영웅과 조합해서 사용 가능한 영웅들로 뽑아봤습니다.
용병단장 칼리, 벤시나탈리, 쉐리, 베키 이 4개는 월수목 3개의 요일 던전 사용되는데 월수목 요일 던전 효율이 좋아서 먼저 육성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다음 화요 던전용으로 제인 설화, 금요 던전용으로 베인, 토요 던전용으로 냉철의 가나주 네오 엘리자벳, 일요일 던전용으로 라이프까지 뽑아주시면 웬만한 요일 던전 조합은 다 완성됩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설명한 모든 영웅 뽑으려면 거의 두세 달 정도 걸리니까 천천히 차례대로 뽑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마지막으로 과금 추천입니다. 과금은 절대 강요가 아닌 선택이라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선 신규 서버가 오픈하면 새로운 패키지가 나올 수도 있어서 변수가 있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현재 기준으로 효율 좋은 패키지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왼쪽 상단에 티켓 표시 있죠. 여기서 페소와 45,000원으로 배틀패스 구입이 가능한데 페소를 전부 사용해서 끝까지 뚫어주면 많은 재화와 리스키를 얻는 게 가능해서 1순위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페소는 어떻게 구하냐? 자, 우측 상단에 이 폭죽 표시 있죠? 여기 누르고 들어가면 4월 듬뿍 데일리 상품이 있습니다. 10만 9천원에 판매하고요. 처음에 8,000페소 주고 매일 3,000페소씩 일주일간 주는데 이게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페소 패키지 중에. 자, 이거 구매하셔서 배틀패스 끝까지 열고 마성시간 구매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는 게 효율상은 좋은데 4월 전설링 도전 step up 패키지가 24만 6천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이 신서버 오픈하고 일주일간만 구매 가능한데 이 그라임에서 step up은 해자 패키지거든요. 운 좋으면 전설링 3개 이상 넣는 게 가능해서 여유 되는 분들만 구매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나중에 과금하실 거면 배틀패스, step up, 해자 페소 패키지 정도만 구매하면 이 랭커 하는데도 지장 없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뭐 더 과금한다고 하면 데일리 페소 1, 2, 3, 4 정도 구매하셔서 이 페소 위주로 과금하는 걸 권장드릴게요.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신규 서버 프로올렌 초반 육성 가이드입니다. 오픈 후에 만든 가이드가 아닌 오픈 전에 만든 가이드라 정확도가 100%라고 할 수는 없지만 최대한 노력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이 오픈 후에도 라이브나 영상 등으로 가이드할 예정이니까 미리 구독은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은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정보 톡방에 질문하면 시간 될 때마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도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